네, 민선 칠 기 이 주년을 맞아서 릴레이 인터뷰 이어지고 있죠. 오늘은 인천 부평구 차준택 부평구 구청장과 함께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구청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이 년이 참 빠르게 지나간 것 같죠?
반갑습니다. 네, 돌이켜보면 그렇습니다.
네, 네, 소회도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갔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 과정에서 이제 구민들이 구정에 많이 참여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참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음, 네,
요새는 올해 상반기는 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구정 업무도 거기에 거의 다 집중되고 했습니다.
그래요. 네, 음,
근데 그 과정에서 우리 함께 해주신 뭐 방역도 함께 동참해 주시고 또 기부도 해주시고 착한 임대료 운동도 함께 해주신 구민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요.
네, 음, 네,
또 그 과정에서 구청 직원들이 밤낮 없이 휴일 없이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직원들한테 좀 미안함도 있고 고마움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네, 네, 네.
앞으로 하반기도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덕분에 코로나십구 사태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일상을 이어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코로나십구 사태가 계속되면서 말씀하신 것처럼 부평구도 고군분투하고 있잖아요. 부평구에서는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 어떤 대응을 펼치고 있습니까?
네, 일단 일월 말부터 보건소는 상황실 운영하고 선별진료소 운영하면서 비상근무, 이십사 시간 비상근무 체제에 들어갔고요.
네, 음,
이월 이십이일에 이제 첫 확진 환자가 생기면서 구청에서도 이제 안전총괄과를 중심으로 저희들이 비상 그 대책반 마련해서 운영하고 있고요.
네, 음,
일단은 확진 환자가 발생하면 그 어디를 다녔는지 누구랑 접촉을 했는지 이런 파악들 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분들 검사받게 하고 확산이 최소화되도록 저희들이 그 노력을 하고 있어서 사전적으로 좀 고위험 다중이용시설 같은 경우 뭐 유흥주점이라든가 노래방이나 피씨방 이런 데 등 여러 가지 시설들을 점검하고 방역수칙 준수하도록 저희가 안내도 하고 또 일부 시설은 집합금지 명령도 내리고 해서 주민들이 조금이라도 더 안전한 상황에서 생활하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이 뭐 말씀을 좀 들어보니까 특수 구급차도 이렇게 구입을 할 계획을 갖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저희들이 앞으로 이제 역학조사관도 추가 인력을 좀 보강할 거고 특수음압 구급차도 보강을 해서 그 환자분들이 발생하면 그런 장비가 필요해서 장비도 많이 보강을 할 계획입니다.
네. 음. 네. 그래요. 네. 이렇게 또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될 것에 대비해서 부평구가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이 년을 돌아봤을 때 가장 의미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거나 국민들에게 호평받았던 사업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뭐 성과들이 좀 있었습니다. 지티엑스 비 예비타당성 조사도 통과가 됐고요.
음. 네.
그리고 작년 연말에는 부평이 또 예비 문화도시로 선정이 됐고, 그리고 이제 부평이 뭘 할래도 공간이 좀 많이 부족했는데 산곡동에 이제 삼보급단이 이전이 결정돼서 그곳을 어떻게 이제 잘 꾸려 나가야 될 거고요.
그래요. 네. 음. 네.
또 팔십 년간 사실은 일제시대부터 미, 그 이후에 미군들이 주둔해서 이제 바, 주민들이 이용을 못했던 미군 기지도 반환이 이제 됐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의미 있었고, 제가 중점 둔 거는 이제 부평도 북부권역과 남부권역이 있는데 남부권역은 상대적으로 열악합니다.
음. 네.
어떤 사회복지시설도 부족하고 그래서 남부체육센터하고 노인문화센터를 그쪽에 지금 준비해서 짓고 한 이십이 년이면 주민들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그거랑 이제 도심 아파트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도심 속에서 이제 녹지를 좀 최대한 조성해서 주민들이 힐링도 하고 그런 공간들 만들려고요.
네.
저희들이 이제 뭐 둘레길, 미세먼지 차단숲, 명상숲, 그리고 생태놀이터, 그리고 뭐 십정녹지나 이런 부분들 저희들이 계속 조성해 나갈 예정입니다.
음. 네. 지난 이 년을 잠깐 돌아봤는데 그러면 앞으로 이 년은 어떤 청사진을 그려볼 수가 있을까요?
네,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부평 주민들이 안전한 여건에서 생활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조직 시스템도 좀 개선을 하고, 지금 코로나로 인한 방역 그 감염병 대응 역량을 좀 강화해서 주민들의 안전을 책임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저희는 작년에 이제 칠월에 안전교통국을 신설하고, 그리고 보건소 같은 경우 직제 개편을 통해서 그 대응 역량을 좀 강화한 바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앞으로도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음악, 음압, 특수 구급차 보강 등 장비 보강하고 인력 보강해서 저희들이 그런 역량을 더 늘려나갈 거고요.
네. 네.
두 번째로는 이제 경제, 코로나로 인해서도 그렇고 많이들 힘들어 하시는데 이 경제를 일자리 창출이라든가 노동 취약계층의 사회안전망 창출로 확충으로 저희들이 좀 부평의 경제를 활성화시키려고 하는데, 그 과정에는 아무래도 영세 자영업자라든가 중소기업 이런 분들에 대한 좀 지원을 더욱더 확대할 예정입니다.
음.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제 부평의 도시 공간을 재창조하고 부평이 가진 자산, 역사 문화적인 자산을 이제 담아서 부평의 미래를 혁신하려고 합니다.
네. 음.
아까 말씀드린 캠프마켓이라든가 풍물, 뭐 대중음악, 미쓰비시 줄사택, 조병창 이런 것들 활용해서 저희들이 이제 관광 자원까지도 될 수 있게 그렇게 조성을 할 계획입니다.
네. 네. 음. 네. 국민들이 실질적으로 궁금해 하실 만한 현안들 좀 살펴볼게요. 이 부평 십일 번가 도시 재생 사업은 지금 어느 단계까지 와 있습니까?
네, 이게 지금 현재 이제 가시적으로 보이는 거는 많지는 않은데요.
네.
예정은 이십이 년 말까지 이제 저희들이 완공을 하려고 그러는데 열 개의 단위 사업들이 있습니다.
음.
그중에 일곱 개는 지금 진행 중이고 세 개는 내년부터 이제 착수가 될 텐데요.
네.
그중에 제일 큰 게 이제 혁신센터라고 앵커 시설이 들어가는 건데 거기는 이제 행복주택 그리고 공공지원센터, 공공, 공영주차장 삼백 면 그리고 푸드 플랫폼이 들어가게 됩니다.
음. 네.
그래서 그 사업하는데 초기에 어려웠던 거는 부지가 이제 미군이 소유하고 있던 오수정화조 부지인데 거기 같은 경우 반환이 확실치 않았는데 작년에 반환도 받고 매입을 연말에 완료를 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 인근에 조금 더 포함되는 부지도 지금 육십삼 퍼센트 확보를 해서 이거는 이제 조금 지난 시점에서 이제 착공을 하게 될 겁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굴포 먹거리 타운 활성화 사업이 있는데 거기에는 이제 인천 최초로 저희가 로봇 주차를 좀 도입할 겁니다.
네. 어, 그래요? 네.
그래서 예산은 조금 더 드는데 공간 이용은 효율적입니다.
어.
그래서 한 사십 면인 거를 육십 면까지 주차할 수 있게 그 사업 이제 추진되고 있고요.
네. 어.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제 굴포 보행 인프라 조성 사업, 이제 굴포천 복원을 하게 되면 양쪽에 이제 가로지르는 사람들이 통행할 수 있는 입체 보행교라든가 이런 게 필요한데 그 다섯 개 사업 다 지금 실시 설계 용역 발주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인천 부평 하면은 딱 떠오르는 두 글자가 문화인 것 같아요. 지난해 말 그 문화 예비도시로 부평구가 지정이 됐는데 부평이 문화도시가 되면 어떤 점이 좋아지고 또 문화도시 지정을 위해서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도 궁금해지네요.
예, 법정 문화도시가 지정되면 향후 오 년간 최대 이백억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우, 네.
사업 예산으로.
네.
근데 이게 전에 사업하듯이 하드웨어, 뭐 건물 짓고 이런 게 아니라 주로 소프트웨어적인 측면, 실제 문화 공연을 하고 주민들이 더 많은 공간, 장소에서 더 많은 문화 공연, 예술활동 이런 것들을 누릴 수 있게 되고 또 아울러 지역 문화예술인들한테는 그러한 사업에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훨씬 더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요.
음. 네. 어. 그러겠네요. 네. 음.
앞으로 지정받아 올해 연말에 이제 결정이 되는데 예비 도시 중에 이제 법정 도시로 선정이 되는데 그래서 저희들은 그 문화재단 안에 문화도시 추진단을 구성해서 이 사업 전담하게 했고요.
네. 음. 네.
지난 유월 이십이일에는 인천시와 업무 협약을 맺어서 이 사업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같이 보조를 맞추기로 했습니다.
음. 네.
아울러 이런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문화도시 조성 및 지원 조례를 지금 제정하기 위해서 의회에 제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중요한 사업 성과로 이제 올해 예비 사업 추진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게 얼마만큼 잘 진행되느냐 이것도 이제 심사의 관건이 될 텐데요.
음. 음.
그런 부분들 저희들이 착실히 준비하고 있고 앞으로 그 사업들이 이제 코로나로 일부 이제 주민들이 모이는 행사들은 좀 제한이 있는데 그건 뭐 부평뿐만 아니라 전 지자체가 공통적으로 느끼는 어려움일 거고요.
네. 네. 그렇죠. 네. 못하고, 네. 음. 네.
그래서 저희들이 온라인이라든가 유튜브 개설해서 공연, 교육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 십 년 우리 부평의 문화 발전을 위해서 문화도시 종합발전계획 지금 용역에 착수하고 있습니다.
음. 네. 코로나십구 때문에 경제 활동이 위축이 되면서 또 지역 경제에 대한 고민도 굉장히 깊으실 것 같아요. 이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부평구가 어떤 일을 하고 있습니까?
네, 일단은 소비가 좀 진작돼야 되고 영세자영업자나 중소기업들이 지원도 받아서 해야 되고, 아까 일자리 창출 말씀드렸는데 노인, 그러니까 그 노동 취약계층에 대한 일자리 창출도 저희가 해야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일단 처음 말씀드리면 부평 이음카드를 올해 삼월부터 저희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오십만 원까지는 월 십 퍼센트 캐시백을 받아 있어서 소비자한테도 혜택이 되고, 또 혜택 플러스 가맹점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카드 수수료를 전액 다 지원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두 부분이 다 효과를 볼 것 같고요. 또 소상공인들한테는 이제 삼천만 원씩 대출 받는 그 자금, 운전자금이 있는데 그거 이, 이자를 보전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리고 노란우산 그 공제에 가입을 하면 저희들이 장려금, 이거는 왜냐하면 폐업을 했을 때 자영업자들은 퇴직금이나 이런 게 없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거기 월 만 원씩 해서 십이만 원 연 일 년 동안 최대 그렇게 지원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네. 음. 네. 이거 인천에서 처음으로 하는 제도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올해 저희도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중소기업도 운전자금 이 차 보전하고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노동 취약계층은 지금 희망 일자리 사업이라고 해서 한 백십오억 정도 예산 들여서 한 이천육백십 명 정도 올 하반기에 이제 한 사 개월 가까이 이렇게 일을 하게 만들 예정입니다.
네. 음. 네. 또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서 뭐 준비하고 계시는 것도 있죠? 네.
네네.
뭐 그래서 이제 뭐 콘텐츠 기업 지원센터 이런 것들도 준비를 좀 하셨던 것 같은 것 같거든요.
네, 개소를 했습니다.
네. 네. 네.
콘텐츠 기업 진흥, 아, 지원센터는 지금 오월에 개소해서 열아홉 개 업체가 지금 입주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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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앞으로 그 분야에는 이제 청년들 일자리 창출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네. 차준택 인천 부평구청장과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이 인천 부평구는 면적 대비 인구가 많은 편인데 이런 지역은 항상 이제 주차난에 시달리고는 해요. 그래서 인천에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로봇 주차장도 있고 또 부평이 유일하게 추진하는 주차 관련 사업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건가요?
네, 그거는 학교 주차장 개방 사업인데요.
네.
교육청하고 이제 각 저희 군구 이제 협약을 맺었습니다. 학교에 있는 부설 주차장을 이제 주민들한테 개방하자라는 취지로 큰 틀에서 했고, 이제 근데 이 사업이 진행되려면 이제 교육지원청하고 개별 학교 교장 선생님이나 학부모님들이 동의를 해주셔야 돼서 그게 사실 우리 아이들 안전 때문에 선뜻 나서는 학교가 많지는 않습니다.
네. 음. 그렇죠. 네, 네, 예. 음. 음. 네.
근데 저희는 관내에 있는 다섯 개 학교, 부원초등학교, 부평남초, 부원중, 그리고 부흥중, 동암중 이 학교에서 주차장 개방 사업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부설 주차장 백이십칠 면을 개방하는 걸로 했고, 원래 코로나가 아니면 여름방학에 이제 공사하고 하반기부터 이제 거주자 우선 주차제를 시행하려고 했는데 그 시점이 조금 늦어지는 건 있습니다.
어, 네. 음, 음. 네. 그러네요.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우려하시는 부분 안전 문제 없도록 해서 이 모범 사례 만들어서 더욱더 확대돼서 부족한 주차난을 좀 해소할 수 있게 저희가 앞으로 할 예정입니다.
음. 음. 네.
그리고 그 사업 말고도 이제 공영주차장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까지 총 일곱 곳에 삼백구십이억 원 정도 투입해서 팔백삼십이 면의 주차 공간을 또 확보할 예정이고요.
네.
아울러 민간 부분 교회라든가 상가가 함께 동참해주고 계신데 한 열 곳 정도에서 지금 이백육십사 면을 주민들을 위해서 개방해주고 계십니다.
음. 네.
앞으로 이런 부분들 더 확대가 되도록 노력할 겁니다.
네. 음, 지역에 가능한 주차 공간을 활용을 해서 주민들이 또 같이 공유를 할 수 있는 그런 제도 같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학교 주차장을 이용하게 되면은 학생들의 안전이나 또 놀 수 있는 공간이 사라질까 봐 걱정이 되기도 해요. 예상되는 문제점들을 보완할 수 있는 대책, 어떤 것들을 좀 마련하셨습니까?
네, 일단 학생들이 뭐 운동장이라든가 이런 뛰어놀고 이용하는 공간을 추가로 마련하는 건 아니고요.
음,
기존에 학교가 가지고 있는 그 부설 주차장을 학생들이 이제 학교에 있지 않은 저녁 일곱 시 반부터 이제 다음 날, 아니, 저녁 일곱 시부터 다음 날 아침 일곱 시 반까지 이제 그 주차 공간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학생들이 더 좁아지거나 이런 공간 그렇지는 않을 거고요.
음, 네, 네, 음, 그렇겠네요. 네, 네,
그래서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안전 문제이기 때문에 학교에서 이러이러한 시설들을 보강해야 된다라고 해서 저희들이 이제 각 학교당 한 공사비로 일억 원 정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차단기 설치도 하고 통학로 포장도 하고 차로 확대를 좀 더 안전하게 하고 보안 등이나 씨씨티비 설치를 저희가 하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일단 차가 외부 차가 들어오는 그 시기에는 저희가 주차장 관리 인력을 배치를 할 겁니다.
음, 네,
학교마다. 그래서 아침 여섯 시에서 여덟 시, 저녁에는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그 관리 인력이 있기 때문에 안전 문제는 최대한 걱정 없이 저희들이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음, 네.
사실 인천 부평구가 굉장히 꼼꼼한 행정으로 주민들한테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주차 문제처럼 구민들이 생활 속에서 체감할 수 있는 그런 부평구만의 사업들이 더 있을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네, 부평 구만의 사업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저희들이 의욕적으로 시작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오백 원 공공 독서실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네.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예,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좀 시설이 별로 없는 남부권역의 부평 이제 이동의 위치에 있는데요.
음, 음.
여기는 하루에 이제 오백 원 내면은 하루 종일 책도 읽고 공부도 하고 이렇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어.
그 안에 시설도 이제 산소 발생기나 백색 소음기 이런 것들을 갖춰서 매우 쾌적한 환경에서 할 수 있고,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것도 개방을 했다가 또 임시 휴관하고 있는데 하여튼 이용하시는 분들의 반응은 매우 좋습니다.
어, 네. 어, 그렇군요. 네. 음. 네.
그리고 또 유유기지라고 청년들이 창업이나 취업에 대한 의견 교류하고 이렇게 시설을 저희가 올해 마련을 했습니다.
네.
근데 저도 가봤고 한데 많은 청년들이 이용하고, 여기에서 저희가 최근에 도입한 거 하나는 이제 브이알 모의 면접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어.
근데 청년들이 이제 인터뷰하러 갈 때, 면접 보러 갈 때 많은 걱정도 있고 한데 그거를 가상현실에서 이렇게 체험해 보는 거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좀 의욕적으로 추진하고 있고요.
네. 음. 네. 네.
또 아이들을 위한 도담도담 장난감 월드도 지금 기존에 두 개 있었는데 십정 그 여름을 테니스 경기장에 또 하나를 오픈을 했습니다.
음. 네. 어.
지금 다 이런 사업들을 의욕적으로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좀 제한은 있긴 하지만 앞으로 주민들이 많이 이용하실 수 있는 사업이라고 봅니다.
네. 음. 네. 자, 시간이 이제 다 됐는데 이 부평구 후반기를 임하는 각오와 함께 또 청취자분들, 부평 구민분들께 마지막으로 말씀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생활이 많이 불편하시고 또 많은 분들이 생계 위협도 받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 위기 상황 속에서 저는 아까 말씀드린 주민들이 사회적 거리 두기에 동참해 주시고 기부나 방역 활동에도 함께해 주셔서 매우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이 위기 상황을 저희가 좀 기회로 삼아서 앞으로 국민들이 소중한 일상을 다시 살아가고 그리고 아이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도록 저희들이 새로운 일상 그리고 새로운 표준을 좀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들은 그러니까 오늘보다 나은 부평, 다 함께 행복한 부평을 만들기 위해서 하반기에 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주민 여러분들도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차준택 인천시 부평구청장과 말씀 나눴습니다.